안녕하십시오. 두팔짱입니다. 오래 기다렸죠?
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일주일을 넘기지 않고 돌아오겠다고 했지만 지금 2주 정도의 공백기를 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전에 살던 집이 방음 이슈가 있어서 롱폼도 잘 못 만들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새로 이사한 집은 방음이 무지막지 잘 됩니다. 여기가 지금 복층인데 여기에 있으면 정말 조용해요. 그래서 롱폼 촬영과 영상들도 많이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번 집 구경을 시켜드릴까요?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가 꾸며놨고요.
일단은 내려가 보겠습니다.
이것은 오늘의 간식을 찍을 공간이에요.
음식을 갖고 와가지고 냠냠냠냠.
여기에서 이렇게 상도 보여서 음식을 잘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제 침실을 보시죠.
여기는 제가 인스타 스토리로도 소개했던
다시 할게요. 레드선!
인스타 스토리에서 소개해 저희 침실이고요.
그럼 앞으로 여기에서 영상 재밌게 많이 만들어 볼게요. 바이.